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어, 오늘은 아무 말 없는 말, 침묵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침묵은 말이 아니라 모든 말의 기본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언어입니다. 그것에서 우리는 말을 만들어냅니다. 말 없는 침묵을 들을 수 있는 당신은 원래 말이 없는 존재이고 아무것도 아닌 존재이고 모든 것인 존재이고 지금은 비록 아주 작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을지 몰라도 그것 또한 모든 것에 속해 있다는 사실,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감사합니다. 하하하. <laughs>